네, 절수련 시작하기 전에 호흡 세 번. 자, 호흡을 하면서 아래로 쉬, 머리에 잡생각을 아래로 쉬, 합장하고 가슴 인사, 무릎 바닥에 머리 앞으로 당기면서 이마 바닥, 손바닥 접종내, 머리 앞으로 당기면서 합장, 수직으로 올라오시고, 자, 가슴으로 하늘의 기운을 받는 거예요. 감사한 마음. 자, 무릎을 쿡 찍지 말고 살짝 머리 앞으로 이마 바닥 접종례는 이제 성인과 제자의 관계에서 존경한다는, 그래서 발에 입을 맞추는 거죠. 무릎을 세우고 올라오는데 여러분들은 저거, 어, 어렵죠. 처음부터 안 하셔도 됩니다. 머리 앞으로 이마 바닥. 바닥에 엎드리면서 뭐 이렇게 신앙하고 뭐 빌고 뭐 이런 굽신거리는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위대하고, 어, 충만하고 넘치는 마음, 나 하나, 어, 절을 할 수 있다는, 어, 내 몸, 어, 절에서 올라오는 그 얼의 느낌, 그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는 감사함을, 그 감사함, 하늘에 대한 감사함, 어, 땅에 대한 고마운 마음, 예, 인류에 대한 감사한 마음, 어, 그런 큰 생각을 하면서 그 절을 하셔야지, 어, 누구를 막 모시고 그런 그 신앙의 개념을 하면은 얼이, 예, 그렇게 크, 커지지가 않아요. 어, 자, 이번에 합장하면서 자, 척추를 바로 세워서 인사하시는 게 중요하고, 무릎 사뿐히, 손바닥 하늘로 올리면서 내가 하늘 같은 마음이다 라는 의식을 가지셔야 돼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런 거 아니에요. 아주 거룩한 마음, 자신이 거룩하다, 거룩한 하늘과 거룩한 내가 하나가 됐다, 하나가 되고 있구나. 그런 소통, 그런 통신, 그런 기운을 느끼셔야 돼요. 느끼지 않는 절은 의미가 없어요. 그냥 근육 키우고 뭐, 어? 관절 유연하게 하고 그러면 헬스클럽 가면 다 있죠. 어, 요가도 있잖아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의식과 마음, 그, 어, 자기가 알고 있는 큰 뜻, 어, 그러면서 이제 운동과 이제 교정, 어, 척추의 어, 교정과 이제 근육 강화, 어, 관절의 유연성, 이런 효과를 어, 여러 가지 조화롭게 얻을 수 있으려고 하는 거죠. 자, 이때 무릎 들면서 그냥 이렇게 올라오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힘이 붙죠. 그러면 그렇게 딱 끊어서 수직으로 올라오는 게 됩니다. 그러니까 절로 되는 게 절이에요. 자, 마무리 기운 다시 한번 조금이라도 못 비운 잡념을 쑥 내리시고 감사한 마음 느끼시고 평화를 느끼시고.